와우. 등장부터 도파민이 예, 뿜뿜하고 있습니다. 오늘 화이트 여신인데요. 왼쪽 끝쪽 시선 봐주시고 오른쪽 끝까지. 좋아요. 오늘 포즈를 한 8개 정도 준비해 오셨는데요. 네, 슈퍼노바에 뭐 난리가 났어요, 지금. 네. 자, <laughs> 은지 씨 다 좋은데 스틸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2초씩 멈춰 주셔야 돼요. 네. 네. 정면. 좋아요. 그리고 오른쪽. 수사단의 모습도 보여주시겠어요? 시선 이 안배하는 모습 좀 보세요. 완벽하지 않습니까? 네, 좋아요. 천천히 돌아줘. 천천히. 네. 뒤태가 완벽합니다. 자, 이은지 씨, 더 하고 싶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와우! 아, 나올 때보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나와줬어요. 자, 도훈 씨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말 훈훈한 비주얼답게 정말 멋진 활약을 선보여줄 우리 김도훈 배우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추리 마니아이자 수사단의 든든한 액션맨인데요. 열혈 각오가 담긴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아, 그렇죠. 각오가 남다른. 자, 그 상태로 오른쪽 왼쪽 다 가야 돼요. 한번 시작을 했으면 지금쯤이면 후회할 텐데요. 자, 왼쪽 끝쪽. 좋습니다. 자, 수사단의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끝, 왼쪽 끝입니다. 아, 완벽합니다. 도훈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